안녕하세요, 제크TV의 제크입니다. 오늘은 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디아블로4 한정판입니다. 게임이 없는 한정판이라고 좀 많이 많았는데 저도 처음에는 구매를 안 할까 하다가 지인이 도움을 좀 줘서 구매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거두절미하고 빠르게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딱히 중요한 게 이게 아니니까. 짠, 비닐을 벗겨고, 이게 상당히 무거워요, 예상보다. 짠, 시작하면 그거 같은데, 짠, 오, 보시면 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크릴 스탠드고, 요거는 그냥 아크릴이 아니라 그냥 일반 그 액자? 종이 액자라는 느낌이 좀 들고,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종이 액자예요. 아까와 이나리우스하고 여자애 누구야? 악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네, 어쨌든 이거 좌우에 보면은 이렇게 이미지가 따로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첫 번째는 오, 피피꽃님이네요. 이렇게 해서 여기 아마 그거 같아요. 이렇게 이게 꽃나무인데 이거 치우고, 이게 아마 그 뭐지? 라이트? 촛대 같은 느낌? 네. 이거 잘 빠지냐? 네. 짠! 첫 번째는 실이 분리되어 있네요. 봉인을 풀고, 첫 번째는 오, 네, 그거네요. 오, 역대급인데요. 여기 건전지는 따로 넣어져 있는 상태고요. 요거하고 이걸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마지막에 한 번 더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하나 나왔고, 그리고 이쪽 편은 아트북, 컨셉 아트요. 상당히 많이 컨셉 아트. 네. 이건 뭐 딱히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 거네요. 그리고 요거는 배지. 네. 배지네요. 로딩 화면에 있는 그 배지. 그리고 이거는 지도. 네. 부직포 같은 느낌이에요. 네. 부직포로 된 지도. 이렇게 보여주듯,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아마 이런 식으로 된 지도가 맞는 것 같습니다. 지도. 이거는 마우스패드. 네, 디아블로4 마우스패드네요. 네, 이게 다인 것 같습니다. 예상보다 참 소박하게 들어가 있는데, 자석으로 돼 있어서 상당히 괜찮네요. 케이스는 마음에 상당히 듭니다. 네. 오늘의 짧은 리뷰이지만 디아블로4 한정판 개봉 영상이었습니다. 우선 요런 컨셉이고요. 릴리트하고 이나리우스가 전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양초 모양이고, 이게 촛불을 키면은 이게 촛불 버튼이 네, 요 버튼이거든요. 요거를 누르면, 네, 이렇게 우선은 불을 한번 꺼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런 모습으로 보이게 돼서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표시가 잘 안 돼서 이 정도 밝기인 것 같습니다. 뭐 문양이나 이런 거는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잘 뽑히기도 했고, 멋있기도 하고, 이나리우스도 마찬가지고, 안쪽은 다 비어있는 상태고, 그래서 불을 끄면 되고, 릴리트도. 네, 요게 디아블로4 양초입니다.
예, 여기까지가 디아블로4 한정판 개봉 영상입니다. 처음에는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사놓고 보니까 릴리트, 양초, 램프 이런 거 생각보다 괜찮긴 하네요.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충전이 안되고 건전지를 갈아 끼워야 되는 방식이라서 그게 좀 아쉽긴 하네요. 어쨌든 나름 전체적으로 박스부터 해서 상당히 괜찮은 퀄리티가 나와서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의 디아블로4 한정판 개봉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마 다음 번에도 한정판이 나오면 바로 구매를 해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을 하게 되면. 어쨌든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주말 보내셨으면 합니다. 그럼 모두 바이요.